네, LDK 40인치 FHD TV입니다. 네, LEDTV의 전형적인 고장이죠. 소리는 나면서 화면이 안 보이네. 자, 한번 아래를 살펴보도록 하죠. 내부 모습인데요. 백라이트로 보내주는 전압을 일단 측정을 해보니까 전압 측정이 체크가 되더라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일해본 통계상으로는 당연히 이쪽 닙스보드 대응되어져 있는 드라이버 보드 쪽에는 이상이 없을 것이다 라고 하면은 바닥에 깔려져 있는 액정 글라스를 드러내고 백라이트 작업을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 단계 더 분해를 하게 됩니다. 분해하는 과정에서 이런 경우도 잘 알아놔야 되겠지만 어느 것이 밑인지 위인지 또는 주의사항이 이게 있겠네요. 여기 OSD 스위치 이쪽에 있고요. 거기 동작 여부를 보여주는 LED 램프가 있는데 그 램프 연결된 케이블이 이런 식으로 얍상하니 필름 케이블로 되어져 있습니다. 찢어지거나 끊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ED 구조고요. 내부 LED 바는 통으로 되어져 있는 거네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전부 다 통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고요. LED 바 중에 두 번째 LED 바가 고장이 났네요. LED 바를 수리를 하든지 또는 교체를 하든지. 극성은 저희가 플러스 빨간색, 밑에가 마이너스, 여기 같은 경우는 밑에가 마이너스, 갈지자 형식으로 배열이 되어져 있네요. 자, 교체라든지 수리하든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리를 마치고 화면을 켜봤습니다. 이제 신호가 없습니다. 뭐 입력 신호를 넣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죠. 그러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메뉴를 한번 눌러서 화면이 안 나왔던 그런 불량인데 지금은 화면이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네요. 스피커가 잘 꽂혀 있는지 사운드를 넣어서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종료를 하고, 제가 HDMI에서 USB에다가 메모리 하나 꽂았습니다. 그러면 USB에서 영화나 음악 한번 보시려고 그러면은 여기에 입력, 리모컨에서 입력을 누르고 입력을 누른 상태에서 여기 맨 밑에 보시면 USB가 있으니까 USB에다가 지나갔죠. 시간을 벗어나서 그렇습니다. 다시 외부 입력을 누르고 메뉴네요. 그럼 외부 입력이 이거죠. 입력을 누르고 여기서 화살표 키를 눌러서 이렇게 USB에다 놓고 확인. 그러면 이제 입력 신호가 USB 메뉴로 넘어간다는 뜻이죠. 현재 사진으로 선택되어져 있는 거고요. 두 번째 음악 동영상이 있는데 리모컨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렇게 동영상을 선택을 해봅니다. 소리를 듣기 위해서 여기 하드가 C처럼 되어져 있죠. 저장 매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 상태에서 확인. 메뉴들이 나오죠. 가족이라든지, 네, 펌. 그러면 여기 누가 성서를 썼을까? 샘플이 하나 있네요. 이걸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눌러서 선택을 하고 확인만 누르면 바로 그쪽으로 불러드리겠죠.
태초에 말씀이 있었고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었습니다. 성서는 가장 오래 남았고 또 가장 큰 힘을 지닌 성서입니다.
네, 소리 잘 나죠? 소리를 한번 더 키워볼까요?
시대를 초월하고 도발적이며 논란도 많고 또한 미스터리에 쌓인 책.
네, 소리를 줄여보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이 성스러운 말씀의 기원을 탐색하는 이 여정을.
잘 나오네요. 네, 이상으로 모든 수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네, 잘 나오네요.
알았어.